예, 안녕하십니까. Electric Idea TV 건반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그 질문이 요것도 좀 그 했던 건데, 어떤 분들께서 이제 태양광 쪽 얘기를 하시면서 이제 업체가, 업체 얘기가 좀 나왔어요. 그래서 업체 섭리를 좀 잘 모르실 것 같아 가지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좀 그 이제 정, 정리를 하려고 여러분들께 이제 소통의 시간을 좀 마련을 했습니다. 소통의 시간 스물두 번째고요. 제가 이제 아직 영상을 업로드는 하지 않았는데 그 십구 번째가 십구 번째 그 태양광 발전에 대해서 전반적인 개요, 뭐 알피에스, 뭐 알이씨 거래, 그 다음에 비전, 그 다음에 업체 현황을 좀 설명드린 바가 있는데, 그거에 좀 보충이라고 좀, 그니까 추가 내용을 좀 설명하는 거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태양광은 제가 이제 시간 될 때마다 뭐 인허가 사항서부터 여러분들께 좀 실무적인 그 내용을 좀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. 이제 태양광 업체의 종류는요, 이제 보통 우리가 태양광을 보면은요, 이제 피브이 모듈이 있고, 그 다음에 서포트, 그러니까 뭐 이거는 구조물이라고 하죠. 구조물이라고, 이거는 태양광 전지라고 하죠. 그 다음에 인버터가 있어요. 인버터. 인버터가 있어요. 인버터는 뭐예요? 우리가 디씨를 에이씨를 만들어줄 적에 인버터라고 하죠. 그러면 컨버터 뭐예요? 뭐예요? 컨버터. 상식적으로 컨버터. 컨버터는 에이씨를 디씨로 만들어주는 거죠. 요거를 뭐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고, 이거 예전에 기사 시험에도 전기 쪽 나왔었어요. 그래서 태양광은 지금 크게 피브이 모듈, 태양전지, 그 다음에 인버터, 서포트, 그 다음에 집합반이라는 게 있어요. 집합반. 여기 보면은 집합반이라는 게 있어요. 여기 또 보면 집합반. 집합반은 이 모듈들이, 모듈들이 그 여러 개, 그 뭐 수, 수백, 그 수백 개, 뭐 수천 개 만들어지잖아요. 그러면 집합판을 통해서 얘가 모여져 가지고 인버터로 들어가서 인버터에서 에이씨로 이제 트랜스퍼해서 가는 과정으로 가는데, 그 집합반이라는 게 꼭 들어갑니다. 태양 전지는 뭐 조그만 거는 그냥 뭐 갖다 꼽을 수도 있겠죠. 근데 기본적으로 집합판이 뭐, 뭐 뭐 채널 수에 따라서 이제 구매를 하고 이제 만들어 가지고 현장에 설치를 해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태양전지 관련돼서 이제 solar 이제 파워 플랜트를 사진을 올려놓은 게 있어요. 제 영상에. 그거 보시면은 거기에 이제 집합반도 설치되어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인버터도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그 요렇게 구조가 돼 있고요. 이거를 제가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이걸 알아야지 얘를 설명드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 지금 말하, 말해드리, 말한 피브이 모듈, 태양전지, 그 다음에 서포트 구조물, 인버터, 그 다음에 집합반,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다 뭐예요? 그, 그 기자재죠, 기자재. 근데 기자재를 우리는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제 제조, 제조, 구매라고 좀 표시를 할게요. 그러니까는 여기 일 번 업체는요, 이피씨를 다 하는 경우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. 제조. 그러니까 얘를 다 만들 수 있는 거를 <coughs> 가지고 있는 거예요, 회사가. 우리나라에 국내에 몇 개 있어요. 뭐, 뭐 성자 들어가는 데도 있고, 그 무슨 전자 들어가는 데도 있고, 무슨 L 무슨 전 들어가는 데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신 무슨 성도 있고, <laughs> 이름 다 얘기하죠. 그 다음에 뭐 한화큐셀, 우리나라 같은 하나 뭐 거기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에스에너지도 있고, 요즘 뭐 <coughs> 우리나라에서 직접 그 조립라인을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중국에서 이제 직접 이피, 중국에서 이제 제조한 피브이 모듈이나 인버터를 가지고 오는 그 뭐야 아스트로 에너지, 아스트로 에너지 솔라 코리아인가 뭐 거기도 있고, 그 다음에 진코 솔라도 있고 뭐 그래요. 물 좀 좀 마시겠습니다. 어, 그런 데는 얘네들을 다 이제 만드는 거예요. 얘를 이제 쉽게 설명드리면은 뭐 이거는 어디서 가져오는다 이런 소리 하지 말고 그냥, 그냥 개념적으로 쉽게 제가 여러분들 설명하라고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시공은 현장에 얘네들을, 얘네들을 인버터나 서포터나 피브이 모듈이나 집합반이나 인버, 뭐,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들어 이제 그 현장에 그 온, 온사이트가, 온사이트가 되면은 이제 시공, 시공을 하는 거예요. 그 전에 제조되고 시공되기 전에 설계를 먼저 해서 피브이 물량이랑 인버터 수랑 그 다음에 서포터의 구조물 계산을 하고, 그 집합하는 몇 개 채널, 몇 채널짜리로 몇 개를 설치할지를 이제 나누겠죠. 그리고 나서 그거를 제조하고 그걸 가지고 시공을 하고, 그 전에 이제 인허가가 들어가겠죠. 그죠? 이제 뭐 발전사, 뭐, 뭐 태양광 그 발전사업 허가증이라는 게 있거든요. 허가증을 이제 이제 발급을 받아야 되겠죠. 이제 용량에 따라서 이제 지자체의 시 도지사한테 가는 경우가 있고, 그다음 시청으로 가는 경우, 그다음에 그 중앙정부의 산업통상자원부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다 한 번에 할 수 있는 게 일 번인 거예요. 이피씨를 다 할 수 있다. 설계도 하고 그 이런 그 모듈서부터 인버터, 구조물, 그다음에 집합반 이런 것들을 그 다 자기가 제, 제조하거나 뭐 그다음 아웃소싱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. 아웃소싱보다는 일단 피브이 모듈은 기본적으로 다 만들어요. 인버터랑 요 두 개는. <coughs> 요거 두 개는 요거 두 개는 보통 이피씨에서 다 만들어요. 그래서 요 서포트랑 이제 집합반은 조금씩 좀 차이점이 있는데 일단 그렇고, 두 번째는 이제 제조는 못해. 하지만 시공이랑 설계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제조만 못해. 얘네들은 못 만들어. 얘네들은 얘네들 만들어 오는 데서 사와야 돼. 사오고 그 시공과 설계를 할 수 있는 회사가 있어요, 또. 그래서 이 피브이 모듈 같은 경우는 단가가 단가가 막 이게 주식시장처럼 막 이렇게 좀 달라져요. 뭐 수요 물량이 부족하면 단가가 올라갈 거고, 수요 물량이 좀 남을 거면 단가가 내려가겠죠. 그죠? 이거 수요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얘는 계속 시장에 의해서, 태양광 시장에 의해서 얘가 탄력을, 탄력을 이렇게 받으면서 가요. 그래서 구매를 할 적에도 여러분들께서 좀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하셔야 된다. 그래서 두 번째는 요거고, 세 번째는 시공만 하는 업체. 그래서 설계랑 제조를 다 외주 주는 거예요. 외주. 외주. 여기 외주를 주는 거예요. 외주. 외주 설계. 이제 설계는 태양광 이제 설계를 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이 있는 그런 데를 하겠죠. 그래서 보통 얘로 이제 입찰을 나갈 때 제한하는 거 아니고 요 두 개를 제한을 해요. 그래서 시공만 하는 업체는 설계를 데리고 와서 입찰을 하라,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리고 얘는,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시공, 시공만 하는 업체다 보니까 설계비랑 제조비를 다 외주를 하기 때문에 가격에 대한 이제 민감성이 좀 있겠죠. 그렇다고 해서 얘네들보다 얘가 비싸다고는 말을 못해요. 똑같은 제품을 쓰더라도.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견적을 뽑을 적에 견적을 견적을 뽑을 적에 견적을 뽑을 적에 이 인력이 뭐 천 명 있는데 견적을 뽑는 거와 인력이 다섯 명 있는데 견적 뽑는 거는 우리가 이제 그 경비에 좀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얘가 오히려 동일 용량을 봤을 때 얘가 더 비쌀 수도 있어요. 이런 데가 오히려 더 쌀 수도 있어요. 이런 데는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, 말씀드렸다시피 피브이 모듈이 가장 싼 시점을 항상 트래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 딱 물어오는 거예요.
이게 아웃소싱이 되게 잘 돼 있다라는 거죠. 뭐 태양광은 그렇게 특별한 기술이 이게 막 들어가는 건 아니, 아니거든요. 이제 직병렬 구조를 가지고서 전압을 만들어내고 그걸 가지고서 우리가 인버터로 이제 집합판을 통해서 인버터로 들어와서 인버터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저압, 저압반으로 이제 우리가 송전을 해서 한 잔의 패드 티알이나 주상변압기를 통해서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로 물리는 경우가 있고, 또 다른 경우는 이제 용량이 좀 큰 경우는 이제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를 우리가 이제 구비를 해야 돼요. 그러면 이제 가격이 조금 킬로와트당 단가가 좀 올라가겠죠. 그렇게 해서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에 연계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래요. 그리고 모든 게 다 자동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이제 운전하는 사람들이 많이 신경 쓸 필요는 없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다. 태양광 업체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시고, 혹시나 이제 뭐 이력서를 쓰실 적에도 일 번의 업체인 건지 이 번의 업체인 건지 삼 번의 업체인 건지를 잘 보고 접근하셔도 되고, 삼 번 업체라고 해서 그 회사가 좀 푸어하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. 그거는 이제 오너 마인드에 따라서 복불 그 케이스 케바케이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어요. 제가 <coughs> 하는 업체들도 여기만 하는데도 되게 이게 좋으신 분들이, 좋으신 분들을 저는 되게 많이 만나가지고 나쁘다라고 저는 얘기를 못 하는 거죠. 어, 요렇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 뭐 전기공사 업체나 전기공사 업체랑 소방 업체 말고도 또 태양광 업체도 있어요. 그러니까는 이제 전기 쪽은 이제 태양광 업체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여기는 뭐 태양광 자격증이 무조건 있어야, 있어야지만 들어가는 건 아니고, 이게 전기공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기 이제 나중에 법이 바뀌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그렇게 열어놓은 겁니다. 그래서 제가 태양광도 한번 나중에 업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좀 알아놓으시면은 생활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